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모두의 가슴을 뛰게 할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아, 저 목표는 너무 커서 나는 할 수 없을 거야. 마치 눈앞이 캄캄한 먹구름으로 가득 찬 것처럼 느껴질 때 말이죠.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불씨 하나가 지펴질 거예요. 바로 천 리 길도 한 걸음부터. 이 속담 우리 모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. 그 의미를 곱씹어 본 적 있으신가요? 네, 맞아요. 아무리 크고 어려운 일도 결국은 작은 첫걸음부터 시작된다는 뜻입니다. 마치 드넓은 바다를 건너기 위해 첫 발을 내딛는 작은 배처럼 말이죠. 거대한 목표, 막막한 꿈 이런 것들은 우리를 종종 좌절하게 만들죠. 하지만 기억하세요. 그 모든 것도 결국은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부터 시작된다는 것을요. 시작이 반이라는 말도 있잖아요. 일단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망설이는 순간에도 시간은 흐르고 우리의 꿈은 점점 더 멀어져 갈지도 몰라요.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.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요. 일단 작게라도 시작하는 용기를 내세요. 넘어져도 괜찮아요. 다시 일어나면 되니까요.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 작은 발걸음들이 모여 어느새 천 리 길의 절반을 넘어서게 될 거예요. 우리가 꿈을 향해 나아가는 길은 때로는 험난하고 때로는 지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 목표에 도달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. 그 짜릿한 성취감, 그 벅찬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거예요. 자, 이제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. 지금 망설이고 있는 일이 있나요? 머릿속에서 맴돌기만 하고 아직 첫걸음을 떼지 못한 일들이 있나요? 그렇다면 오늘 바로 그 첫걸음을 내디뎌 보는 건 어떨까요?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. 여러분의 꿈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세요. 응원합니다.